자, 안녕하세요. 주-, 믿을 수 있는 중고차 친구, 중고차프렌즈 이재현 프렌즈입니다. 친절. 자, 지금 영상 찍는 건 다름이 아니라 저희가, 어, 총 네 대, 네 대 정도를 저희가 지금 가격 인하를 했어요. 가격 인하를 해서 또 기다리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가격 인하가 됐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러 영상을 지금 찍네요. 자, 지금 예전에 이제 한 예전에 찍었던 영상이죠. 아반떼 AD 일 점 육 지디아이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이 있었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에 가솔린 그리고 만 천 킬로미터 됐던 차량이죠. 저희가 처음에 광고했던 금액은 천육백사십구만 원에 판매를 했지만 현재 지금 가격을 인하해서 저희가 현재 천오백칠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해당 관련 영상은 지금 유튜브에서 아반떼, 아니, 중고차프렌즈 이공팔, 숫자 이공팔 이렇게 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 영상을 보시면 제가 이거는 커트를 해가지고 예전에 한번 설명을 해드렸던 영상 제가 찍어서 이렇게 편집을 해가지고 보여드릴 테니까 영상 보시고 관심이 있으신 분은, 어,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어, 전 들어가겠습니다. 안녕.
자, 외판을 딱 둘러보셨는데 어우, 화이트 바디로 깔끔함을 띠고 있는 녀석이겠죠. 저희가 지금 시간이 한 오후 두 시 반 정도인데 오전에 또 저희 유튜브 구독자님 차량을 저희가 매입을 또 해왔습니다. 또 카니발 하이리무진, 하이리무진, 왜 이렇게 입이 안 붙니? 하이리무진인데 와, 장난 아니더라고요. 진짜 안에가 빵빵하더라고요. 그 뭐 나중에 그 영상을 또 찍을 텐데 뭐 그때 한번 기대해 주시고요. 이 차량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현대 아반떼 AD 일 점 육 지디아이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이천십오 년 십이월에 등록이 됐지만 이천십육 년형으로 나온 각자 차량이죠. 주행거리가 만 천 킬로미터? 뭐 상전 모시듯 집에다 모셔놨나요? 주행거리 정말 짧네요. 색상은 흰색, 변속기는 오토, 연료는 조용한 가솔린이고요. 배기량은 천육백 씨씨, 차종은 준중형으로 들어가죠. 이 차량이 처음에 나왔던 신차가는 이천백이십오만 원에 여기 추가로 라이트 패키지가 오십구만 원, 스마트 후측방이 삼십구만 원, 내비게이션 싸제로 칠십만 원 이렇게 하셔가지고 총 이천이백구십삼만 원에 출고를 하셨던 차량이지만 저희가 여기서 칠백만 원 정도를 뚝 잘라서 완전 무사고 차량을 천육백사십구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좋은 건 뭐냐면 칠백만 원 정도의 차이면 중고차 시장에서는 웬만한 탈만한 레이 같은 그런 차량도 구매가 가능하죠. 게다가 좋은 게 뭐냐, 이천이십 년 십이월까지 엔진 미션 에이에스가 제조사 보증으로 남아 있다라는 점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비 또한 괜찮죠. 연비 또한 십삼 점 일 킬로미터, 그리고 정말 좋은 건 보험 이력이 하나도 없네요. 보험 이력 무입니다. 자, 저랑 같이 깨끗한 외판 보시죠. 광택 작업이 끝나 있으니까 아주 깨끗하고 예쁘고 빛이 반짝반짝 나죠. 일단 본네트 앞에 현대 로고와 그릴 깨끗하고요. 밑에 범퍼 라인도 깨진 곳이라든지 스크래치 전혀 일도 없습니다. 자, 감지 센서가 있죠. 라이트도 깨끗하고요.
라이트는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네요. 그리고 여기, 여기 이렇게 주간주행등이 들어오겠죠. 자, 요쪽 휠 상태 깨끗 깨끗 완벽하네요. 타이어 tread는 몇 프로 남았냐? 야, 이거 타이어 이거 거의 구십구 점 팔 퍼센트? 야, 이거 타이어 새로 가셨나? 아, 만 킬로 탔지? 참. 만 킬로 탔죠? 자, 사이드 미러, 사이드 램프 깨끗하고요. 어쩐지 타이어가 너무 좋네요. 운전석, 운전석 뒷라인 스크래치, 문콕 하나 없고요. 자, 운전석 뒤쪽 휠도 깨끗하고요. 타이어 tread는 똑같이 거의 백 퍼센트 정도 남았죠. 뒤쪽 테일 램프 구간도 레드와 화이트로 이 전체적인 화이트 바디와 잘 어울리는 깔끔함을 띠고 있고요. 아반떼 이니셜 name과 옵션으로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자, 적재 공간은 요 정도. 준준형이지만 꽤 넓죠. 열어보시면 안에 이런 공구들도 있고요. 소화기도 있고요. 오른쪽으로 딱 따라오셔도 흠집이 전혀 없네요. 자, 조수석 뒤쪽 휠 양호하고요. 아, 스크래치 하나 없습니다. 사이드 미러, 사이드 램프 깨끗. 마지막으로 조수석 휠, 앞쪽 휠까지 아주 좋은 상태. 자, 그러면은 본네트 열어서 조용한 심장 소리 한번 들으시죠. 갑시다. 뿅. 자, 저희 아반떼 AD 본네트 열었습니다. 일단은 키로수도 짧고 연식도 괜찮기 때문에 아예 안에 뭐 부식이라든지 이런 게 단 일도 없죠. 깨끗하죠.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이다 보니까 볼트의 체결 상태도 처음에 나왔던 그대로고요. 안에 엔진룸 청소가 돼 있다 보니까 굉장히 깨끗하죠. 배터리도 당연히 정상작동, 초록색 만 킬로 된 차량이니까요. 자, 오일도 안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보여드려야 되겠죠. 오일량 체크, 오일 충분하고 색상도 깨끗하죠. 보통 오일을 한번 어, 만 오천에서 이만 킬로 정도 타시고 오일을 가시니까 만 킬로 탄 차량이다 보니까 앞으로 만 킬로 정도 더 주행을 하시고 가시길 추천해 드립니다. 자, 심장 소리 한번 들으시죠. 시동 한 번에 잘 걸렸고요. 엔진 떨림 보이시죠? 없습니다. 없어요. 심장도 아주 깨끗한 상태, 최상의 상태. 아이고, 받았을 때도 굉장히 조용한 모습. 자, 안에 들어가셔서 이 녀석의 옵션 설명 드리겠습니다. 갑시다. 뿅. 자, 아반떼 AD 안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실내 옵션도 또 빵빵한 놈이에요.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이다 보니까 최상위 트림이죠. 그리고 요즘 나오는 준준형은 예전이랑 또 틀려요. 준준형이 이제 실내 내부가 중형처럼 넓다라는 점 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옵션 설명 빨리 드릴게요. 앞쪽에는 이씨엠 룸미러 하이패스, 그 앞에는 블랙박스, 대시보드도 깨끗하죠. 관리를 정말 잘 해놓으셨던 차량입니다. 앞쪽으로는 아이나비 내비게이션, 그리고 내비에 여러 버튼들도 있고요. 에이브니 모니터도 같이, 같이 있죠. 후방 카메라도 아주 깨끗한 화질. 자, 비상 깜빡이 버튼 밑으로 쭉 오시면 오토 에어컨, 오토 에어컨, 앞에는 유에스비 단자와 AUX 포트, 시거잭이 있고요. 야, 통풍 요즘에는 다 들어가는구나. 통풍 시트, 운전석, 조수석 둘 다. 게다가 열선 시트까지. 열선 핸들도 있네요. 전방감시 센서가 있다 보니까 파킹 센서 버튼도 있고요. 여러 가지 드라이브 모드, 뭐 스포츠 모드, 뭐 이런 거, 노멀 뭐 이런 거겠죠? 맞네요. 스포츠, 에코, 연비 절감. 자, 키는 스마트 키, 스마트 키. 이렇게 가죽 요것도 더 씌워져 있네요. 가죽 케이스가. 자, armrest도 있고요. Armrest 쪽에는 유에스비 포트가 하나 더 있네요. 좋습니다. 제가 찍어보겠습니다. 주십시오. 앞쪽에는 계기판이 멋있게 되어 있죠. 그리고 헤드라이트 쭉 따라오시면 현대로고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왼쪽에는 스티어링 휠 리모컨. 자, 이쪽에는 와이퍼는 이쪽에, 왼쪽에는 오토 라이트. 자, 최상위 트림이다 보니까 옵션 설명 가까, 가까이 가서 보시면 잘, 너무 지금 빛이 밝아서 안 보이실 텐데 여기에는 미끄럼 방지가 있고요. 이쪽에는 후측방, 후측방 경보. 자, 보시면 제 손끝을 보시면 이쪽에 이제 후측방, 이쪽에서 불빛이 들어오면서 경보음이 들어오죠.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도 있고요. 저를 따라 보시면 전동 시트. 아, 나한테 통풍 트는 건 의미가 없는 게 <laughs> 얘가 다 먹어. 이 비닐이, 나는 이거 틀 필요가 없어, 통풍을. 자, 그러면은 시트 상태 한번 보시죠. 시트 깨끗하죠? 완벽한 상태. 시트, 운전석, 조수석 둘 다. 조수석도 깨끗하고요. 발판도 싸제로 코일로 또 해놓으셨네요. 돈 들여서. 뒷좌석도 armrest와 함께 시트 상태로 완벽하고요. 그리고 앞 뒤쪽에도 요 공조기 라인이 있어요. 시원합니다. 바람이 시원하게 나와요. 그리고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까지. 어우, 옵션 빵빵하네요, 아반떼 AD. 자, 그러면 짤막한 영상 보시고 마무리 멘트 하러 갑시다. 뿅.
자, 저희 중고차프렌즈 아반떼AD 실내 외판과 풍부했던 실내 내부 옵션 모두 둘러보셨습니다. 자, 일단은 외판도 잘 만들었지만 디자인이 아주 잘 돼 있는 차량이었지만 와, 안에 옵션이 정말 괜찮았죠? 후측방 강, 후측방 경보에다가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 전좌석, 열선 시트, 열선 핸들, 크루즈 컨트롤까지 진짜 준준형이지만 요즘에는 정말 너무너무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저희 중고차프렌즈가 지금 완전 무사고 아반떼 에이디를 천육백사십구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다는 점 명심을 해 주십시오. 좋은 차는 주인을 오래 기다리지 않아요. 금방금방 나갑니다. 자, 이쪽으로 나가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이 차량에 대한 설명 한 번 더 들으시고 이 차량에 대한 오너가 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저희 중고차프렌즈 아반떼 에이디는 여기서 끝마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남은 하루 잘 보내시고 더운 날 더위 조심하십시오. 진! 둘!